안녕하세요. 인생의 황혼이 아름답게 익어가는 시간. 그 시간을 함께 걸어가고 싶은 채널입니다. 요즘 들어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이렇게 힘이 없을 줄은 몰랐어. 예전 같지 않네. 그냥 나이 탓이겠지. 그런 얘기는 창피해서 아무한테도 못하겠더라고. 혼자만 그런 게 아닙니다. 누구나 조용히 안고 있는 이야기. 오늘은 그 말 못할 이야기. 남성의 발기부전에 대해 조심스럽게, 그러나 진지하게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이야기 나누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건강이 함께 따라옵니다. 먼저 칠십 대 중반의 김춘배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김춘배 어르신은 평생 성실하게 일만 하시고 자식 다 키워내셨죠. 그런데 어느 날 조용히 병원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나이 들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 같지가 않아서 아내 눈도 잘 못 마주치겠네요.
이런 이야기를 꺼내는 것조차 쉬운 일이 아니지요. 그 마음 너무나 이해됩니다. 사실 대한남성과학회의 통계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발기부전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이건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변화이며 또 누구나 회복할 수 있는 변화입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그냥 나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물론 나이도 한몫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숫자 때문만은 아닙니다. 발기부전은 복합적인 신호입니다. 몸과 마음, 생활 습관까지 연결되어 있지요. 첫 번째 문제로 혈관의 노화가 있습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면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합니다. 피가 잘 안 가면 자연히 힘도 안 생기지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모두 혈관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두 번째 문제, 신경 전달의 문제입니다. 발기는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로 시작됩니다. 그런데 뇌졸중이나 척추 손상처럼 신경이 망가지면 신호가 전달되지 않지요. 세 번째 문제, 남성 호르몬의 감소입니다. 요즘은 뭐든 귀찮고 의욕도 없네. 혹시 이런 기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줄면 성욕도 발기도 줄어듭니다. 네 번째 문제, 약물 부작용입니다. 혈압약, 우울증약, 신경안정제. 드시는 약 가운데 발기부전을 유발하는 것들도 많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몸도 움츠러듭니다. 긴장, 스트레스 관계에 대한 부담감이 쌓이면 몸도 제 역할을 잃어갑니다. 그래서 발기 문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르신 발기부전은 수치스럽거나 숨길 질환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몇 가지 방법으로 많은 분들이 삶의 활력을 되찾고 계십니다. 첫째 방법은 생활습관의 힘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하루 삼십 분 주 삼에서 사 회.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근력 운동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다음은 식사관리입니다. 기름지고 짠 음식은 줄이고 채소, 과일 등 푸른 생선으로 혈관을 지켜주세요. 다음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파괴합니다. 술도 하루 한두 잔 이상은 발기 기능을 해칩니다. 다음으로 수면과 휴식입니다. 잘 쉬어야 잘 작동합니다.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수면, 규칙적인 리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좋아하는 취미, 산책, 대화를 많이 합니다. 마음이 풀리면 몸도 따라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전문가와의 상담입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상담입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상담 받아보세요. 그리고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 먹는 치료제가 대표적입니다. 음경으로 피가 잘 흐르게 돕는 약이지요. 꼭 의사 처방을 통해 안전하게 복용하세요. 다음 방법으로는 자가주사 치료가 있습니다. 약 효과가 없을 경우 직접 음경에 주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음경 보형물 수술이 있습니다. 보형물을 삽입해 발기를 유도하는 수술로 마지막 단계에서 고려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 호르몬 치료입니다. 검사 결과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떨어져 있다면 보충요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의 방법대로 실천해서 다시 나로 돌아간 김춘배 어르신은 진료실을 나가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혼자 끙끙 앓을 게 아니었네요. 누구한테도 말 못했던 얘기를 오늘 처음으로 꺼낸 것 같아요.
그 말씀이 오래도록 가슴에 남습니다. 어르신 발기부전은 감춰야 할 일이 아니라 회복을 향한 시작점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살아있는 존재이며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고 스스로도 존중받아야 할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이제는 건강이 곧 품격입니다. 성건강은 단지 성생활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에너지, 자존감, 배우자와의 유대감. 이 모든 것의 핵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작은 용기와 따뜻한 위로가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솔직한 이야기로 어르신 여러분 곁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분들께 공유해주세요.